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삼일운동의 영향으로 수립이 돼요. 근데 왜 수립되는지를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이승만이 이제 곳곳에서 나오거든요. 자, 집정관 총재 이승만이 이걸 맡아요. 국무총리의 이승만이. 선생님 다 있네요. 이승만은 정작 어디에 있는데? 미국에 있어. 이승만의 때문에 그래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삼일운동의 영향으로 수립이 돼요. 근데 왜 수립되는지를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이, 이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요. 자, 삼일운동 이후에 독립운동가들이 독립운동의 구심체 역할을 할 수 있는 독립운동 단체의 필요성을 자각한 거죠. 자기가 이 살고 있던 곳곳에서 임시정부가 만들어져요. 정부를 세우죠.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한국민의회는 전로 한족회 중앙총회가 삼일운동을 보고 정부 형태로 변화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이승만이 이제 곳곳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분은 지금 미국에 계세요. 근데 왜 곳곳에 나오느냐? 이승만의 학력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이 정치학 박사거든요, 미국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도 독립운동가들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미국에서 공부한 이승만이 정말 많이 알고 있겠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학력적 그런 것들을 매우 그 좋아해요. 실제로 김구 선생님도 그런 게 있었어요. 학력 콤플렉스가. 그러니까 이승만 선생님, 이승만한테 맨날 무슨 얘기를 하면 뭐 형님 뜻대로 하십시오. 형님 뜻대로 하십시오. 맨날 김구가 그래요. 그래서 나라가 이 모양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한국민의회를 이렇게 보고 한성정부인데요. 자, 집정관 총재 이승만이 이걸 맡아요. 그 다음에 십삼 도 대표가 만든 정부예요. 자, 이제 여기서 이 십삼 도 대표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자, 하나씩 해보죠. 대한국민의회는 어떤 단체가 만든 거죠? 전로 한족회 중앙총회가 만든 거죠. 그렇죠? 근데 한성정부는 누가 만든 거냐면 십삼 도 대표가 만든 거예요. 열세 개 도의 대표가 모여서 만든 거예요. 서류상 존재하지만. 그러니까 대한국민의회에 몸을 담고 있던 사람들이 대한국민의회는 민주공화 정부다 이렇게 표방을 했지만 민주공화정의 위치를 확보할 수는 없다고. 왜? 국민이 만든 게 아니야. 이거는 전로 한족회 중앙총회가 만든 거야. 또 한 정부가 있는데 이제 상하이에 만들어진 상하이 임시정부. 그럼 이 상하이 임시정부는 누가 만들었느냐? 신한청년당에서 만든 거예요. 국무총리의 이승만이.
선생님 다 있네요. 왜 그런지는 제가 얘기했어. 이승만 이름이 다 걸려있는. 이승만은 정작 어디에 있는데? 미국에 있어. 이승만의 이 프로필이 필요했던 거야. 껍질을 보면 안 돼. 그 뭐 무슨 대학교, 뭐 무슨 어디 뭐 이사 이렇게 껍질을 자꾸 보잖아. 그럼 그 사람이 안 보여. 자기 이름 앞에 자꾸 이렇게 뭔가 직함을 쓰려는 사람들 있지. President 이승만 이렇게 이 앞에 뭘 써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내공이 많이 없는 사람들이야. 그럼 내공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김구 같은 사람이야. 호를 백범이라고 쓰잖아. 백범은 뜻이 뭐냐면 어떤 분은 뭐 흰 호랑이, 이거 정신 나간 사람이고, 백범은 범자가 일반 범자야. 그러니까 백범이라는 얘기는 우리 그 고려시대 때 배운 백정이라는 뜻이야. 일반 사람. 나는 소시민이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런 호를 쓰는 사람들은 안에 내공이 단단히 있는 거야. 정부가 세 개의 수는 없죠. 이 세 개의 단체를 통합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근데 이제 통합을 할 때 문제가 생겨요. 위치 논란이에요. 자, 여기다 위치시키자고 하는 사람들, 뭐 연해주나 만주 이런 데다 위치시키자고 하는 사람들은 무장투쟁론자야. 상하이에다 위치시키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외교 독립론자들이야. 근데 결국 우리는 역사가 스포일러라고 다 알고 있지. 상하이에 들어서. 그러면 외교 독립론자들의 주장이 받아들여진 거야. 이 하나로 통합된 이 정부를 우리는 여태까지 뭐라고 배웠는가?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라고 알고 있는 그것 있지. 그게 이렇게 통합돼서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 이 통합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천구백십구 년 구월에 출범을 하는데 외교 독립론자들의 주장이 받아들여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받아들여졌다고 해서 무장투쟁론자들이 수긍하고 아 외교 독립론으로 가자 그랬겠어요? 이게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힘들게 만들어요. 왜? 실제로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위치는 됐지만 무쟁, 무장투쟁론자들은 항상 상하이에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여긴 어디? 난 누구? 이런 생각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마땅한 거죠. 그러니까 마뜩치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처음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해요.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위치 논란을 제대로 해결을 안 한 거예요. 통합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어떤 정부의 법통을 계승해야 되느냐? 한성정부의 법통을 계승해야 돼요. 대한국민의회도 아니고 상하이 임시정부도 아니에요. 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민주공화정이거든요. 민주공화정이 되려면 십삼 도 대표가 만든 한성정부의 법통을 계승해야지만 민주공화정의 위치를 만들 수 있어요. 확보할 수 있어요. 이 들어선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삼권 분립에 입각해서 최초의 민주공화정이라는 평가를 받아요. 이제 여기 이걸 공부하다가 이제 또 질문이 많이 나와요. 선생님, 그 전에 만들어진 것도 민주공화정을 표방했잖아요. 그거는 자기네들이 공화정을 표방한 거지 위치를 확보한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최초의 민주공화정이에요.
대한국민의회 헌법을 받아요. 근데 대한국민의회 헌법을 받는데 이 헌법을 그대로 사용할까요? 개헌을 할까요? 개헌을 해요. 임시의정원에서 이 대한국민의회 헌법을 받아서 개헌을 한 다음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출범을 해요. 위치는 상하이에 둡니다. 어, 이제 논의가 된 거예요. 대한, 그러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면 완벽히 이 시그마라는 말을 쓴 이유를 알 수 있어요. 그냥 보세요. 한성정부의 법통을 계승해서 민주공화정의 위치를 확보하고 헌법은 대한국민의회 걸 가져오고, 가져오고 위치는 상하이에다 놨다. 이 얘기는 세 개의 단체를 다 합쳤다는 얘기. 다 모았다 이거죠. 상하이에 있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이제 통합 임시정부의 위상을 갖게 되었다.